네, 안녕하세요. 알피엠나인 임의택 기자입니다. 아, 오늘은 케이지엠 신형 액티언 시승하는 날인데요. 어, 시승 코스가 짧습니다. 그래서 한, 한 사람에 한 삼십삼 킬로미터 정도, 그래서 이 인 일 조로 운영되는 거라 굉장히 타이트한 시승인데, 제가 잠깐 타보고 조수석에 왔는데, 아, 운전할 때 조작을 해봤지만, 아, 저는 개인적으로는 잘 물리 버튼이 어느 정도 있는 걸 좋아하는데, 이 차가 지금 토레스를 베이스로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물리 버튼을 아예 없앴어요. 여기 다 지금 통합을 해가지고, 토레스 같은 경우는 공조장치가 여기 있었는데 그 조작을 할 때 이 화면이 또 나타나는 그런 희한한 세팅이었는데 아예 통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뭐 깔끔하고 좋은데, 운전석에서 이쪽으로 갈 때 보시면은 대충 운전석이 이쯤이잖아요. 그러니까 손이 약간 멀 수가 있어요. 네, 그런 건 좀 그렇고, 대신에 내비게이션하고 어, 동시에 보이니까 아, 특별히 영향이 없이 조작을 할 수가 있죠. 대부분의 기능을 다 여기서 이제 조작을 하는데, 잠깐 지금, 예, 이게 이제 내비게이션 지금 조금 더 가도 되니까 기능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컨트롤 누르면은 드라이브 모드가 여기서 조작이 되니까, 아, 이런 거 좀 안타깝습니다. 왜냐하면 신형은 이렇게 이제 원형 버튼이 있는데, 이게 왼쪽에는 즐겨찾기고 오른쪽은 auto hold, auto hold가 뜬금없이 저기 있어요. 네, 그거 좀 아쉽고, 뭐 카메라 볼 수 있고, 잠깐 내비, 내비를 볼까? 지금 아직 안 봐도 되나? 일 점 칠 킬로미터니까 조금 더 보면, 그래서, 어, 차량 설정 들어가 볼까? 이렇게 보면 반응이 조금 느려요. 이거보다 좀 빨랐으면 좋겠는데요. 여기 여러 가지 기능들 조작을 할 수가 있고, 지금 내비를 보셔야 되니까 누르고 조금 숨을 죽였다가 나오죠. 여기 뭐 트레이가 있는데 약간 덮개가 조금 <laughs> 싸구려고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친절하게 안내해 줍니다. 이거 뭘 넣을 수 있을까? 애매한 크기 같아요. 여기 암레스트에는 무늬를 넣습니다. 심심하지 말도록. 여기에 말이죠, 재밌는 게 있어요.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보시면 판도라의 상자처럼 다 배기 사운드 장착 완료 차량입니다. <laughs> 왜 요것만 다 멘트를 넣었을까? 이따가 관계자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아, 기어는, 아, 이 아줌마 <laughs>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도일동 송탄아이씨 방면 첫 번째 우측 방향입니다.
소리를,
분홍색 유도선
예, 없애야 되겠죠. 예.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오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어? 뭐 확인을 눌렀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건 괜찮죠. 예, 예. 그리고 어, 변속 레버는 크리스탈 재질로, 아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눌렀는데 N으로는 안 가는구나. 이게 옆에 실수로 딱 눌러서 N으로 가면 이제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어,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
주의하십시오.
시트는 토레스보다 좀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굉장히 좋고, 뒤에 그 시트의 각도도 좀 조절할 수가 있고, 저럴 때는 뭐 재질은 괜찮은데 어떤 기자들은 약간 좋은 걸 이렇게 이거저거 모아놓은 느낌이어서 좀 안 어울리는 느낌이다, 이렇게 평가하는 기자도 있네요. 예, 그런 거는 조금 그렇고, 그 다음에 제가 지적하고 싶은 건 이, 아이고, 룸미러인데, 어, 지금 보이나요? 각도 내가 건드려 가지고 보이는, 예. 이게 지금 요즘에는 frameless 룸미러를 많이 쓰는데 지금 옛날식입니다. 예, 그래서 조금, 예, 구닥다리 티가 나네요. 시승차로 특이하게, 어, 블랙박스가 있네. 전반적으로, 어, 지금 승차감은 제가 운전할 때하고 동승석에 탔을 때랑 약간 느낌이 다른데, 뭐 동승석에서는 느낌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운전석에서는 조금 제 기준에는 소프트하다 느꼈는데, 다른 기자들 얘기 들어보니까는 뭐 좀 단단하다 쪽의 의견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아무래도 쿠페 컨셉으로 맞춰서 이렇게 좀 살짝 토레스보다 단단하게 튜닝한 거 아닐까, 이런 의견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가격대로 보나 뭐 이런 걸로 보면은 경쟁력은 있을 것 같아요. 이 차는 있을 것 같고, 그래서 투싼이나 스포티지, 그 다음에 소렌토하고 산타페 그 사이급에 해당하는데 가성비는 또 그보다는 더 좋은 그런 컨셉이라서 비교적 가성비 있는 그런 중형 또는 준중형 에스유브이를 찾는 분들한테 괜찮을 것 같고, 자세한 뭐 시승 느낌은 제가 시승기 그리고 또 나중에 차를 또 빌려서, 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